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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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갑자기 마리오가 들어와서 화재 경보기 울렸다 해서 지금 목욕 거의 하다 말고 나왔는데요. <laughs> 진짜.
어, 사람 짱 많아. 내가 봤을 때 그냥 오경보야.
오, 주섬주섬 보이는 거 다 들고 나옴. 이 와중에 가방 챙김. <laughs> 여권 혹시 몰라서 항상 챙기라니까 마리오 안 챙기네요.
아니, 괜찮아.
아, 이러다 진짜면 큰일 난다니까.
근데 와, 미국 소방관들은 다르다.
왜?
엄청 빨리 왔잖아.
아, 맞네. 자기 언제 울렸어?
아, 근데 울린 지 한, 한 이 분, 삼 분 됐나?
근데 바로 온 거야?
어, 근데 바로 왔어.
진짜 빠르네.
소방가, 소방서가 근처에 있나?
그럴 수 있지. 근데 저희 호텔에 묵는 사람이 꽤 많은 게 확인됐네요. <laughs> 저희는 저희밖에 없는 줄 알았는데.
음. 이렇게 또 얼굴 비추면서 인사하는 거지. 아, 저기 물 있잖아.
아, 추워.
물 마시러 가자.
아, 근데 여기 지나가기 뭔가 창피해.
아, 괜찮아.
나 너무
빨리. 이거 고프로 들고 있는 게 더 창피해.
여기 그래서 구석탱이에 있잖아. 아, 여러분 다행히 아무 일도 없는 걸로 결론이 나서.
봐봐, 내 말 맞지? 아무 일도 아니라고.
그래도 이렇게 그 양치기 소년처럼 이렇게 여러 번에 그냥 약간 오보로 이렇게 있다가 우리가 아, 이번에도 별일 아니겠지 막 이러고 안 나가면 진짜 큰일 날 수가 있어. 그래서 항상 울리면 나가야 돼. 알았어? 빠릿빠릿하게 움직여서. 아셨어요?
예.
아, 대답하는 거 봐라, 대답하는 거. 아무튼 그래서 저희는 계단으로 열심히 올라가는 중인데요.
아, 내일 장시간 운전해야 되는데 컨디션 좋아야 돼.
<laughs> 뭐 얼마나 뭐 하셨다고. 진짜 웃기네. 네, 아무튼 여러분 저희 무사하고요. 그러면 워싱턴 디씨에서 만나요? 아니다. 그러면 여러분 내일 만나요. 안녕. 아, 나 왜 이렇게 숨이 차냐? 후.
아직도 반짝반짝.
Good morning, 안녕하세요. 네, 저희는 미국 쪽 나이아가라에서 어제 하루 묵었는데요. 오늘은 이제 워싱턴 디씨로 이동해야 되는 날이라서 렌트카를 빌리러 가는 길입니다. 왜 렌트카를 빌리느냐? 그 이유는 우선 버스비 상당히 비싸고요. 그리고 상당히 오래 걸려요. 그래서 저희는 헤르츠에서 렌트카를 한번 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리 예약을 하긴 했는데 어떻게 될지 한번 들어가 볼게요.
아무도 없는데?
어? 어? 여기 앞에 없네? 번호판?
어.
헐, 얼굴 이상해. 이거는 번호판이 앞에 없어서 이, 이상하게 생겼어.
그러니까 뒤에 있어, 근데.
뒤에는 있어야지. 에? 앞에 있는 것도 있고 없는 것도 있네. 저희는 오늘 이 친구를 타고 워싱턴 디씨로 이동할 거고요. 차로 한 여덟 시간 가까이 걸리는데 안전하게 갈 수 있도록 잘 부탁해, 붕붕아. 마리오 열심히 사진을 찍고 있고요. 제가 동영상을 빠르게 찍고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렌트카 빌리시면 사진 동영상 필수예요. 드디어 저희는 차에 탑승했는데요. 차가 되게 새 거 같아서 열어봤더니 이천이십삼 년식이야, 자기.
이십삼 년식?
응.
어, 엄청 새 거네.
진짜 새 거네. 우선 숙소에 남겨놓은 저희 짐들을 줍줍 하고 진짜로 출발해볼게요. 잘 부탁해. 안전운전 마리오.
네.
저희는 지금 열심히 워싱턴 디씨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 출발한 지 한 두 시간 반가량 됐는데요. 지금 아직 다섯 시간을 더 가야 하네요. 지루하겠지만 저희 열심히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제가 방금 살짝 졸았는데 마리오한테 안 졸겠다고 다짐했는데 마리오는 자라고 하지만 그래도 심심하잖아요. 다시 한번 힘내보겠습니다. Hi, good morning. 안녕하세요. 저희는 드디어 워싱턴 디씨에 도착을 했습니다. 네, 사실 어제 밤에 도착했는데요. 저희가 장장 여덟 시간, 아홉 시간 운전해서 와가지고 피곤해서 네, 조금 돌아다니다가 바로 취침했습니다. 저희 숙소가 차이나타운 쪽에 있어서 지금 이쪽은 차이나타운이고요. 그래서 간간히 보시면은 이렇게 중국어들이 많이 보여요.
저거 완전 차이나타운 그 자체.
아, 그렇네. 어, 저걸 왜 어제 못 봤지?
아, 이상하다.
어. 저희가 지금 테슬라를 가보려고 합니다. 여기 테슬라 쇼룸 같이 생긴 게 있어가지고.
테슬라가 그, 오, 저거 되게 이쁘다.
응. 뭐? 우와, 뭐야?
뭔진 모르겠는데 건축물이 이쁘다.
근데 여기 되게 내가 어제 말한 것처럼 뭔가 건축물이 로마풍 나는 애들도 많지 않아?
어.
저거 로마 느낌이고 이쪽은 완전 현대식이야.
와, 이거 첫
이건 또 처치네 진짜. 근데 색감이 너무 약간 브릭도 아니고 약간 난 이 색감은 좀 별로다. 암튼 테슬라가 뭐야?
어?
테슬라가 보여.
테슬라가 뭐? 아, 테슬라가 어, 다람쥐.
아. <laughs> 여러분, 이 정도면은 에이치디 뭐지?
짱 귀여워. 오!
에이디에이치디.
안돼, 거기 건너면 위험해.
아! 안돼, 달려! 달려! <laughs> 포물선을 엄청 그리면서 뛰어가네.
<laughs> 짱 귀엽다.
개웃긴다. 어.
그러니까 테슬라가 한국에 수출을 못한 테슬라 차종이 있어.
어, 파이브 가이스다. 파이브 가이스야. <laughs> 아, 다시 말해주세요. 죄송해요.
테슬라가 한국에 수출을 못하는 딱 하나, 아, 딱 하나?
응.
아무튼 차종이 하나 있거든?
어.
근데 그게 미국에서는 지금 도로에도 다니고 그러는 차야.
어. 오.
아이언 모시기였는데 그게 이 쇼룸에 있는지 한번 구경해보고 싶어가지고.
어. 아, 알겠습니다.
근데 없네? 딱 봐도.
<laughs>
차 두 대밖에 없네.
이거야?
어.
한 층이 끝이야?
그런 거 같아, 내가 봤을 때.
Y랑 X? 그게 한국에서 많이 타는 거 아닌가?
그치, 제일 유명한 건 Y랑 X지. 근데 그 내가 말하는 아이언 모시기 블라 블라는 엄청 미래지향적인 차야.
그거 말고 있어? 그러면은 그게 있는지 한번 가서 물어보자.
어, 여기로 들어가는 거 아니야?
그런가? 오, 멋있다.
Hi.
Hi, good, thank you.
Welcome.
Is there like I I N model?
Blah blah. I I forgot the name.
I N, yeah, I forgot exactly.
X Y S three.
Ah, X Y S three, that's it?
That's well, you want to drive?
Nah.
No.
<laughs> Yeah.
No, what do you mean no? Why not?
<laughs> Ah, really? Nah, just we're a, a bit scared.
Ah, it's okay. It's okay.
Scared?
Not his. <laughs>
I'm not not scared. Just uh.
Would you like to try?
Come on. Try this one.
Can he drive?
Okay.
Oh, really?
Yeah.
Oh, yeah. Wow, 여기 테스트 드라이브를 해볼 수 있는 시스템이 있다네요?
아니 갑자기 와가지고 테슬라 끌게 생겼네.
마리오의 첫 테슬라 운전
아니 테슬라가 운전하기 좀 좀 크다고 했는데.
in 워싱턴 디씨. 어, 화이팅! 조심히 해보세요.
Sorry? Yeah. 어떠신가요? 갑자기 테슬라 타게 되니까.
저는 뭐 운전할 사람이 떨리죠. 저는 뭐 아무렇지 않습니다.
만약에 이거 부셔먹으면은 몇 천만 원 내야 될걸?
당연하지.
예.
예. 나가면 되나? 아하.
We're going to do uh, mirrors.
아.
Yes.
Come back thirty, forty minutes.
Uh-huh.
Enjoy yourself, okay?
Okay.
Oh, cool.
Navigate.
Yeah.
Mm-hmm.
Have a good time.
Thank you.
Thank you very much.
<laughs>
호호. <laughs> 갑자기 테슬라 드라이브. 마리오의 첫 테슬라.
아이고 나 seatbelt 했어요.
Seatbelt 하셨어요?
아, 뭔가 노래 듣고 싶은데 갑자기.
<laughs> 긴장돼?
일단
일단 출발.
<laughs> 오!
<laughs>
엑셀을 떼니까 얘가 저절로 멈추네.
어. 아, 어, 중립으로 그냥 굴러가는 게 아니라 그냥 멈춘다고?
어, 이게 전기차는 다 이렇다고 하는데 이거 취소하는 기능이 있었는데?
맞아, 맞아. 음, 그러니까 밟으면 가고 떼면 멈추고 장난감 자동차 마냥.
어.
지금 기분 탓인지 모르겠는데 살짝 왼쪽으로 쏠렸거든요?
왼쪽으로 쏠렸다고요?
네, 차가 지금 아니 차가 크면 더 이쪽으로 와야지.
아니에요, 아니에요. 차가 커가지고 그래요.
차가 큰데 내가 가운데 있다니까?
아, 괜찮아요. 아, 내가 가운데 있어. 아니야. 뭐야, 뭐야, 뭐야. 이거 들어왔다. 도로에 무보짜다, 나는.
여러, 여러분은 지금 굉장히 들뜬 마리오를 보실 수 있습니다. 인생 첫 테슬라 드라이브.
오!
꽤나, 꽤나 난폭하다.
오! 오!
아!
뭐야?
꽤나 난폭하다. <laughs> 오!
야.
근데 이 와중에 멋있어, 멋있어.
아, 아, 여기, 여기, 여기네? 아, 근데 더워.
아.
열선 어디서 끄냐?
<laughs> 뭔가 피해, 피해.
뭐지? 뭐지?
그게 뭐야?
맨홀 뚜껑에서 나오는 것 같은데?
헉, 헐, 곧 터지는 거 아니야? 자기 오른쪽으로 가.
여기 밑으로 한번 가볼까?
아니, 아니, 왜 밑으로 가? 우리 어차피 <laughs> 스팀 세차야.
스팀, 스팀 세차.
우리 그래도 빨리 지나가자, 나 무서워.
오, 오, 뭐야, 와이퍼 움직였어.
자기가 한 거 아니야? 아, 빨리 가.
오!
<laughs> 진짜 이상한 거야.
어, 앞에 police 있어. 조심.
그러니까 힘이 한가득이야. 경찰 있어. 경찰 저기도 있어. 여러분, 저희 새 차 뽑았어요. 저희 테슬라 Y입니다. 저희 워싱턴 디씨에서 차 하나 뽑았어요.
우리 첫차.
우후.
예, 근데 우리 이제 시간이 얼마 없어.
아, 진짜? 이제 가자.
반납해야 돼.
가자, 가자. 아, 오늘의 삼십 분 렌트 재밌었네요. 저희는 이제 다시 반납하러 출발해 보겠습니다.
아, 이왕 빌릴 거 스포츠카 빌릴 걸.
안 해주지, 스포츠카는.
아니, 테슬라 S가 스포츠카인가?
아, 아닐걸? 따로 이름이 따로 있던 것 같던데?
아, 그래?
어.
여기 지금 사람들이 산책을 많이 하네요. 넓은 공터라서 그런지. 저는 오늘 뜻밖의 테슬라를 탑승해서 기분이가 좋거든요. 그리고 마리오는 뜻밖의 테슬라를 운전해서 기분이가 더더 좋거든요. 잊을 수 없는 워싱턴 디씨의 추억이다.
아까 아저씨한테 말해줘야겠다.
아,
This is most memorable moment in Washington D C. Thank you so much.
Oh yeah, awesome. Cool.